안녕하세요. 농부아내입니다. 저는 지금 밀모래 자연학교 오농장에 나와 있는데요. 3월 말에 심었던 대서마늘, 그 마늘이 수확 시기가 지났고요. <laughs> 잎이 어떻게 됐나요? 완전히 고스라졌습니다. 이걸 고스라졌다고 그래요. 한번 캐보려고 합니다. 아이고, 이거 마늘 쪽이 나왔네. 마늘 쪽이 나왔다는 거는 쪽으로 분화가 됐다는 거예요. 쪽분리가 이루어졌다는 거죠. 그냥은 못 캘 것 같고요. 제가 따로 창이 없어서 호미를 가지고 왔습니다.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. 오! 보이나요? 야, 이것도 빨리 캐야겠다. 수확시. <laughs> 이거 보세요. 야, 이렇게 크게 되나? 또 작은 거, 고스라진 거 한번 볼까요? 오, 이것도 보세요. 이것도 한번 해볼까? 잘 뽑힌다. 아, 웬만하면 다 쪽 분화가 이루어졌고요. 그리고 작은 거 한번 캐보겠습니다. 늦게 심어도 마늘이 쪽이 분화가 된다 이거죠. 아, 고스라진 거는 상태가 좀 안 좋은데요. 새파랄 때 그냥 캤어야 좋은 것 같습니다. 새파랄 때 캐면은 수확 시기를 놓치지 않기 때문에 색이 더 예쁘고요. 아, 외통 마늘 나오네요. 외통 마늘. 역광 있다, 역광. <clears throat> 자, 볼까요? 오, 이렇게 통마늘이 됩니다. 3월 말에 제가 갖고 있었던 마늘 중에 좀 큰 거, 팔기 애매한 것들 있잖아요. 쪽을 이렇게 심었습니다. 그랬더니 이게 두 개로 이거는 분화가 됐네요. 그러니까 결론은 뭐냐? 늦게 심어도 3월에 심어도 마늘은 나온다. 다만 크기는 작다. 원래 여기 심었던 그 마늘 크기를 10월 중에 적어도 9월 말에서 10월 한 중순 이전에 심으면요, 정말 주먹만하게 나옵니다. 주먹만하게 일찍 심으면. 근데 이게 늦게 심었기 때문에 크기가 작고요. 어쨌든 이게 아주 단단하고 참 좋습니다. 단단해요. 아주 단단합니다. 쪽이 지금 이거는 4개로 분화가 됐네요. 4개. 이거는 하나입니다. 하나인가? 아니다. 작은 크기인데 이것도 4개예요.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쪽 분화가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것도 마찬가지. 아, 대부분 다 쪽이 마늘통이 작아도 거의 분화가 이루어지네요. 이것도 마찬가지. 작지만 이건 3개로 분화됐습니다. 그냥 뽑으면 어떻게 될까요? 오, 나온다. 오, 나오는데? 그냥 뽑아도 이렇게 나오네요. 근데 잘못하다 끊어질 수 있어요. 이것처럼. 그래서 처음부터 마늘 창으로 캐면 더 좋겠고요.
이게 수확 시기가 늦어지면 마늘이 색깔이 약간 거무튀튀해집니다. 나오네요. 신기하죠? 자, 저는 지금 3월 말에 거의 3월 마지막 주였어요. 그때 심었던 그 마늘, 풋마늘로 먹을 수 있을까 하고 제가 심었는데 풋마늘은 어렵더라고요. 왜냐면 너무 늦게 심었기 때문에 얘가 어른 될 준비를 하는 거예요. 늦게 심었지만 이 시기가, 마늘이 자라야 될 시기가 있거든요. 심어야 될 시기, 자라야 될 시기, 그리고 뿌리를 키워야 되는 시기가 있는데 그 시기를 그대로 이 마늘이 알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기억돼 있어요. 이게 칩이 들어가 있는 것처럼 이 안에 내장이 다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마늘은 적기에 심어야 크고 또 어떻게 되지? 마늘로서의 구실을 제대로 할 수 있어요. 늦게 심더라도 마늘은 된다. 그러나 크기가 작다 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. 보세요. 썸네일을 뭘로 쓰지? 한꺼번에 얘들을 모아가지고 한번 썸네일을 써볼까? 자, 너네들 다 나와봐. 자, 3월 말이니까 4, 5, 6. 6월도 아직 지금 오늘이 10날이거든요. 10날? 그러면 거의 4월, 5월, 60, 70, 70일 만에 마늘이 이렇게 되었습니다. 70일 만에 수확한 유황대서 마늘. 여기도 홍산에 유황 줄 때 얘들도 다 줬거든요. 어쨌든 대서 마늘. 먹는 데는 뭐 지장 없을 것 같습니다. 너 너무 달랑거린다. 잠깐만, 내가 다시 예쁘게 해줄게. 됐다. 자, 제가 좀 전에 캔 마늘이 되겠습니다. 이게 대서 마늘 큰 거 한쪽씩 한쪽씩 심었는데 이렇게 한쪽, 두 쪽, 네 쪽, 다섯 쪽인 것도 있습니다. 쪽이 많이 분화되진 않았어요. 일찍 심으면 보통 대서 마늘이 13쪽 정도 되거든요. 그쪽이 8, 9쪽, 속쪽이 서너 쪽 그렇게 되는데 늦게 심었기 때문에 쪽 분화가 그 정도 숫자까지는 안 가고요. 2개에서 5개 정도 분화가 이루어졌습니다. 그리고 마늘이 되긴 되는데 크기가 작다라는 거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. 지금까지 밀물의 자연학교 오농장에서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농부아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